공주들의 반란! 여러분, 새롭게 재구성한 창작 이야기 알라딘의 요술램프 보셨나요? 얘들아, 혹시 램프 못 봤니? 누구세요? 어디 갔지? 그럼 알라딘의 요술램프 창작 뒷이야기 보러 갈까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렸나요? 레디 액션! 알라딘의 요술램프.
알라딘과 공주는 여느 때처럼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산책하던 중 어떤 아가씨가 다가왔어요.
당신은 왜 여기에 있는 거죠? 제가 길을 잃었어요. 며칠만 저를 묵을 곳을 마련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공주는 아가씨가 불쌍하여 궁전으로 데리고 왔어요. 공주는 아가씨와 함께 친구처럼 다정하게 지냈어요.
공주님, 저도 이제 이 궁전을 떠나야 하는데 나와 함께 여기서 궁전에서 사는 게 어때? 정말요? 그런데 전 오래전에 저희 어머니를 시장에서 잃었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어머니를 찾을 수 없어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살아생전에 어머니를 꼭 찾고 싶어요. 공주님, 제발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공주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아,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
그리고 공주는 알라딘에게로 갔어요. 그리고 알라딘에게 조금 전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요술램프를 딱 한 번 사용하자고 부탁했어요.
그럼 딱 한 번이요? 고마워요, 알라딘.
공주는 아가씨에게 램프를 문지르라고 했어요. 아가씨가 램프를 문지르자 펑 하고 커다란 램프 요정이 나타났어요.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서 소원을 말해봐. <laughs>
갑자기 예쁜 아가씨가 마법사로 변신했어요.
아니, 당신이 여기 어떻게? 그럼 여자로 변신해서 우리에게 접근한 거였어? 저번에 나를 두고 혼자 갔었지, 알라딘.
내가 다시 돌아오느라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 공주와 이성을 모두 아프리카로 옮겨다오. 하하하하. 안 돼! 공주를 다시 잃을 순 없어!
알라딘은 반지 요정의 도움으로 공주가 있는 아프리카로 날아갔어요. 마법사는 공주를 감옥에 가두고 음식을 배불리 먹고 있었어요. 알라딘은 이 모든 원인이 램프와 반지 때문이라 생각하여 영원히 없애기로 했어요. 마법사가 잠든 사이 램프와 반지를 난로에 있는 불 속으로 집어던졌어요. 그런데 갑자기 램프와 반지 속에 갇혀있던 요정들이 흉악한 악마로 변하면서 그 속에서 빠져나왔어요.
하하하. 몸이 근질근질 했었는데 드디어 램프에서 빠져나오게 됐군. 이게 얼마만이야. 나의 원수. 우리가 아직 결판이 나지 않았지?
램프 요정과 반지 요정은 원래 인간을 괴롭히는 아주 무서운 악마였어요. 그리고 둘은 항상 붙어있으면 싸우는 원수지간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신에게 벌을 받아 램프와 반지 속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러나 알라딘이 램프와 반지를 불에 넣자 다시 빠져나오게 된 거였어요.
그럼 어디 덤벼봐.
악마들이 서로 싸우자 자고 있던 마법사가 깜짝 놀라며 깨어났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당장 멈춰! 네가 뭔데 나에게 연명을 하는 거야? 안 돼! 살려줘!
아이고 이런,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꼴이 되고 말았네요. 이 틈을 노려 알라딘은 공주를 감옥에서 구해내고 빨리 궁전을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성은 갑자기 펑 하고 무너져 땅속으로 묻혀버렸어요.
이제 우리에겐 램프 요정도 반지 요정도 없어요. 하지만 당신이 있어 행복해요. 저도 알라딘만 있으면 돼요.
알라딘과 공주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기 위해 먼 길을 떠났어요.
끝! 여러분, 창작으로 재구성한 알라딘의 요술램프 이야기 재밌었나요? 노력 없이 얻는 대가는 언젠가는 다시 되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황금을 찾지 말고 내면에 감춰진 황금을 캐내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알라딘의 요술램프 이야기를 바꾼다면 어떻게 하고 싶나요? 좋은 의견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